흐구구구다. 정말 오랜만에 개발자 노트를 써주신 토요가스 친구. 원신은 버전업 숫자 바뀔 때마다 대규모 업데이트 있어 왔는데 이번에 그보다 앞서서 대규모 업데이트에 있을 편의사항 개발 내용과 바로 다음 버전에 추가해주는 기능까지 언급해주었다. 자, 바로 내용 보자고. 바로 그냥 첫 번째부터 전세계적으로 말 많았던 바로 그 내용이 나온다. 지하맵 추가. 다른 지역은 딱히 지하맵이랄 게 없어서 불편한 점이 부각된 적이 없었으나 수메르에서는 엄청나게 큰 맵에 더해 미친 듯한 크기의 지하맵까지. 우림도 그런데 특히 사막은 지하 때문에 피로함이 워낙 크게 느껴질 정도였다. 사막맵 말이야, 그렇게 잘 만들어 놓고 지하맵은 다 이러고 있으니 이 모험 피로도가 장난이 아니었거든. 그래서 욕도 많이 먹었었잖아. 아니, 지도가 없는데 지하가 그렇게 크면 어떡하라고 대체. 물론 나 같은 원창 인생은 지하맵을 통째로 다 외워버리는 수준까지 돼버리긴 했지만 대부분의 일반 유저들은 그냥 박치기로 길 헤매는 건 기본이고 좀 찾아다닌다 싶은 유저들도 뭔 놈의 티바트 월드 맵이니 뭐니 game.maps 쓰고 지하맵 보고 다니고 에혀라 귀찮다 임마. 상자 표시까지는 안 바라지만 기본 중에 기본인 맵 정도는 당연히 인게임에서 지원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뭐 드디어 추가해주긴 하지만 수메르 다 끝내놓고 이제 와서 너무 뒷북 심하게 치는 것 같아 조금 아쉽다. 그래도 이후에 유입되는 폰타인 뉴비들은 수메르 탐험 시 그나마 맵 스트레스 없이 사막 탐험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다. 자, 그 다음 내용부턴 바로 다음 버전부터 적용되는 패치 사항들이다. 굉장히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 임무 추적 누르면 바로 그 임무가 진행되는 지역의 맵 화면이 나오도록 최적화된다는 소식이다. 이게 뭔 소리냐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보여주자면 지금은 이 임무 추적을 누르면 그냥 저 멀리 표시만 되고 끝인데 최적화 뒤로는 그 임무 부분 근처로 바로 워프하기 쉽도록 맵이 직접 열리며 안내해준다는 소리다. 이거는 그냥 완전히 익숙해져서 불편한 줄도 몰랐네. 지금까지는 추적 후 이런 식으로 표시만 해주고 끝인 것을 다시 맵 눌러서 임무 표시된 곳까지 맵 옮기고 워프를 했었지. 딱히 기다리던 편의성은 아니지만 그래도 thank you스런 업데이트긴 하다. 자, 그 다음 1회 연속 추적 기능. 이것도 글쎄 완전히 몸에 익어버려서 뭐가 불편했었는지도 모르겠네. 뭔가를 해준다니까 일단 좋고 초대 이벤트 결말 달성 시 바로 스토리 노드로 이동 가능하게 버튼 추가. 이것도 꽤 쓸만한 패치다.
다시 임무창 열고 전설퀘 열고 하는 과정이 필요 없어졌으니까. 그런데 되게 사소한 것들만 바꿔주네. 임무 표시 화면 최적화. 임무 정렬 규칙이 조정되고 빨간 점 표시가 직관화된다. 이건 뭐 모르겠다. 오케이, thank you. 자, 다음 버전에서 업데이트된다고 예고된 편의성 패치는 딱 이 정도인데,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임무 꼬여서 캐릭터 사용 중 오질나게 뜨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상황에 대한 개편 내용은 다음 버전에 바로 수정되지는 않는 모양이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을 개발진들도 이미 인지하고 있는 모양이며 이 꼬임을 풀기 위한 임무 즉시 안내 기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 어떤 식으로 제공할지는 확실치 않지만 스타레일처럼 동시 진행 중인 임무가 있을 시 하나를 선택하여 진행하는 방식은 아마 기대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지금처럼 완전 노답 형식으로 안내되어 아예 손 놔버리게 만드는 정도에서 그나마 선택 정도는 아니어도 순차적으로나마 진행 안내가 되는 수준이 아닐까 싶다. 그래서 이 문제가 심화되는 부분이었던 전설퀘 해금 시 강제 임무 수용 및 진행 부분을 초대 퀘스트처럼 진행 포기가 될 수 있도록 해금 단계를 분리할 예정으로 보인다. 이외에도 선행 임무를 정리하여 순서를 딱 정해줘서 안내해주는 시스템도 개발 중이라고 하고, 신공기부를 비롯하여 반응이 좋았던 이벤트 콘텐츠를 완성도 부분에서 보완하여 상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한다. 근데 이 부분은 너무 두리뭉실하게 말해놓아서 딱히 귀담아 듣지 않아도 될 듯. 그래서 결론적으론 그냥 폰타인까지 손 빨고 있으란 소리다. 안 그래도 할 거 없어서 발가락까지 빨고 있다고 유의. 뭐 어찌됐든 모두가 바라고 바라던 여러가지 편의 기능들은 폰타인에서 추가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스타레일 출시 후 그 편의성에 니네들 왜 할 수 있는 건데 안 해주냐는 불만이 뭉쳐진 상태라 어느 정도 더 긍정적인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느낌. 그건 그렇고 이런 피드백 노트 좀 자주자주 해주지 진짜 인색하기도 해. 지들이 월클이다 이거지. 류이, 제발 형님 파티 창 좀 빠르게 바꾸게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왜 따따위고 형님. 아, 그럼 후바바바.